안녕하세요. 닥터지입니다. 오늘은 사 강 데일리 보너스 명상 라이브입니다. 아, 줌으로 제가 했다가 녹화를 <laughs> 잘못해서 지금 다시 아, 하는 중입니다. 여러분, 사 강 어, 자기 용서 첫날이잖아요. 내일도 또 자기 용서에 대해서 할 건데요. 오늘은 자기가 후회하고 자기가 잘 용서 안 되는 거를 말하는 것까지 했잖아요. 어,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용서를 하고 나를 아, 그 부분에서 얘기를 하면서 나를 이해하고 나를 용서할 준비가 되는 그것까지 하겠어요. 어, 그다음 내일에 내일 되면은 더 자세한 이제 어떻게 나를 용서하고 앞으로 나갈 것인가 배웁니다. 어, 제가 또 세상을 사랑으로 덮자 <laughs> 라고 어, 준비해 놨습니다. 잠깐만요. 어, 잠시 또 전화가 오네요. 잠깐만요. 이거 뭐야지? 어, 요거 잠깐 받고 요거 다시 하, 해야겠습니다. 네. Hello? Hello? Yes. I'm good. How are you?
How are you doing?
I don't think that's correct information.
Do you remember talking to any energy company in the last couple of months?
I don't think so.
Okay, why I'm asking you that? Because that company is claiming to
Gosh, that's a scam. Alright, 여기서부터 다시 하겠습니다. 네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닥터지입니다. 어, 오늘 사 강 다 들으셨나요? 우리 나를 용서할 준비 어, 잘 하는 시간입니다. 첫걸음. 그 내일 오 강에는 좀 더 자세하게 어떻게 용서할 것인가 삼 단계를 배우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, 그때 나를 조금 더 이해해보고 보듬어주고 너무 비판하기보다는 그다음에 나를 용서할 준비를 하겠습니다. 제가 명상, 명상을 위해서 명상 음악 준비했습니다. 들어봅시다.
네, 음악 잘 들리고 있기를 바랍니다. 자, 편안한 자세를 한번 잡아보세요. 오늘은 나의 과거와 시, 과거의 그 실수와 어리석음이 결국 그것도 나의 한 부분이고 내 삶의 한 부분이라는 그걸 받아들이고 이제는 용서해야겠죠. 용서할 준비, 나를 비난하는 걸 그만하고. 그래서 이 시간 동안 판단하지 않기, no judgment 연습 많이 했죠. 있는 그대로의 나를 따뜻하게 바라보는 연습할 겁니다. 편안한 자세, 앉으시거나 누우셔도 됩니다. 누우시다가 잠자셔도 돼요. 앉으실 때는 대체로 얘기했죠. 그 척추가 좀 이렇게 곧아주시고 이렇게 음. 이렇게 쭉 곧은 척추를 쭉 당겨준다 이런 느낌으로 네, 하시면 되겠습니다. 누워 계실 때도 이렇게 되지 않도록 어깨를 약간 돌려서 쭉 내려서 팔을 약간 요, 요렇게 옆으로 놔주시면 좋습니다. 심호흡 한번 해보시고요. 코로 들이쉬고 내쉽니다. 눈은 감으시거나 살짝 내려, 내려뜨리셔도 돼요. 들이쉴 때마다 나를 따뜻하게 감싸는 에너지를 쭉 온몸에 보내주시고 내쉴 때 후, 나를 비판했던 것, 판단했던 것, 그리고 내가 죄책감 느꼈던 것, 긴장했던 것을 내보냅니다. 들이마시고 따뜻하게 비판했던 거 내보냅니다. 호흡을 한번 더 하시고 이제 내 마음속으로 그 과거의 나를 떠올려 봅니다. 내가 후회했던 그 일들, 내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었던 순간, 또는 내 스스로가 어리석어서 나를 실망시키고 나를 힘들게 했던 순간, 그거를 어휴, 그냥 바보같이 왜 그랬냐, 그냥 사람이 그렇게 못됐게 그럴 수가 있냐, 이런 판단을 하지 말고 그냥 그 나를 조용히 바라봅니다. 그 순간에 있는 나에게 이렇게 한번 말해봅니다. 네가 그 당시에는 그런 상황에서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없었어. 네가 미성숙했고 더 좋은 선택을 어떻게 하는지 몰랐고 그때의 내 모습에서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했을 뿐이다.
이렇게 한번 이해해 주는 마음으로 보듬어 주는 겁니다. 나는 그 실수를 통해서 뉘우쳤 배웠고 조금씩 성장하면서 결국 내가 여기까지 결국 그 나의 실수, 나의 잘못까지 합해서 나라는 사람이 여기에 온 거다. 그때 내가 느꼈던 느낌을 한번 떠올려 봅니다. 부끄러웠을 수도 있고 슬펐었을 수도 있고 화가 났을 수도 있고 억울했을 수도 있고 정말 또 후회도 많이 되고 그 감정이 결국에는 또 나의 일부임을 인정하고 밀어내거나 부정하거나 그것을 미워하거나 하 하기보다는 그냥 받아들입니다. 그때 내 감정도 나의 일부이다. 그 그런 일을 한 나의 상황도 그 모든 것도 나다. 다 합해서 나다. 이렇게 하고 그때 나를 떠올리면서 이제 내 이름을 한번 부르면서 이렇게 말해 줍니다. "나영아, 나는 이제 너를 용서할 준비가 되었어. 나영아, 나는 이제 너를 용서할 준비가 되었어. 너의 그때의 마음과 상황과 너라는 사람의 그 성숙도와 미성숙도와 다 이제는 이해해." 그때 나를 따뜻한 마음으로 한번 감싸주고 그 내가 갖고 있는 온기와 따스한 마음을 그때 그 힘들어하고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모르고 있는 나에게 그 마음을 나눠줍니다. 이제는 내가 거기에서 떠나 이제 과거에서 떠나 현재를 살 준비가 됐습니다. 난 더 이상 거기에 머물지 않아도 됩니다. 나는 이제 나를 용서하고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. 나는 그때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. 그런 용서가 준비된 그 이해하는 마음, 따뜻한 마음을 내 몸과 마음에 한번 채워봅니다.
I am ready. I am ready to forgive myself. 나는 나를 용서할 준비가 됐습니다. Breathe in. I am ready to forgive myself. 이렇게 몇 번 호흡하시면서 내쉴 때 나는 나를 용서할 준비가 되었다. 마음속으로 몇 번 되뇌시고 나서 다시 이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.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모든 판단, 자, 책망, 자책을 긴장과 함께 내보내 들이마시고 긴장을 내보내봅니다. 내가 이 순간까지 살아온 모든 과정이 결국에는 지금의 나를 만듭니다. 그 모든 과정이 다 의미가 있었습니다. 그 모든 과정에 감사하고 이제는 내가 여기 있습니다. 나를 더 사랑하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노력하고 있습니다. 잘했다 해주시고 이제 내 마음에 지금 여기에 평온함을 느껴봅니다. I am peace. 나는 응? I am at ease. 나는 평안하다. 편안하다. 지금 여기에서 나는 평안하고 평온합니다. 호흡을 몇 번 더 하시면서 I am at ease. I am at peace 하시면서 준비가 되셨으면 천천히 눈을 떠서 주변 한번 바라보시고 지금 이 순간에 지사랑 챌린지 같이 하고 계시는 걸 뿌듯하게 느껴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스-, 모두 다 스스로를 이해하고 용서할 힘이 있습니다. 충분히 있습니다. 여러분 다 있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제 자신을 이해하고 이제는 용서할 준비가 되고 앞으로 또 더 큰 평온함을 느끼게 될 준비가 되셨기를 바랍니다, 여러분.
나 자신을 바라보는 이해하는 마음, 따뜻한 시선이 또 우리를 더 단단하게 합니다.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이제 정말 기대되시죠? 우리 내일 시간이 기대되실 다음 강의 이제 정말 어떻게 일, 이, 삼 단계로 이 과거에 머물지 않고 우리가 이제는 더 갈 수 있을지, 앞으로 갈 수 있을지, 현재를 만끽하고 평온한 마음으로 앞으로 갈 수 있을지 볼 겁니다. 네, 여러분 어떠셨어요? 오늘 영상? 또 우리, 어, 보너스 명상이 계속 있으니까 줌 라이브 오실 수 있는 분은 참여하시고 줌 라이브에 못 오시는 분은, 어, 녹화 영상 보시면 됩니다. 네, 그러면 여러분 I'm ready, I'm ready to forgive myself 생각하시면서 주무시면 됩니다. 여러분. 그러면 여러분 주무세요. Good night. 함께하면 더 커지는 자기 사랑. Rise together. Good night. Bye bye. Bye.